안녕하세요. 품격있는 리뷰 고니TV 고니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굉장히 또 설레고 의미 있는 날입니다. 왜냐면 어렸을 때부터 저희 드림 카 중에 하나였던 람보르기니, 그것도 고성능 에스유브이인 우루스를 오너 인터뷰하기 위해서 왔기 때문이죠. 반갑습니다. 네, 사실 람보르기니 하면 남자분들 사이에서 호불호가 없는 차잖아요.
반갑습니다.
남자들이 여자친구 관심도 없는데 설명하는 그 차. 이십 대에서 삼십 대 분들 많이 보시니까 제 채널은 궁금하신 점이 진짜 많으실 것 같아요. 과연 이런 차는 어떤 분들이 타는 건가, 어느 정도 벌어야지 <laughs> 이런 차를 살 수 있는지, 그런 부분까지 정말 솔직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마디만 부탁드릴게요.
나이는 사십 대 초중반이고요. 자영업을 하고 있어요.
어, 자영업이요?
네, 요식업. 주로 하는 일은 육아.
육아. <laughs> 가장 힘든 일을 하시네요.
네, 지금도 애기 어린이집 보내고 고니님하고 네, 촬영을 하고 있네요.
<laughs> 아, 또 이렇게 또 귀중한 시간 내주셔서 진짜 감사합니다. 지금 차 가격이 어떻게 되죠?
옵션을 제외하고는 이억 구천 정도로 알고 있어요.
이억 구천이요?
네, 그리고 옵션 포함해서 한 삼억 삼천 정도.
어, 삼억 삼천. 옵션이 뭔가 좀 특별한 게 들어가 있다라고 하셨잖아요.
음, 우루스 차량이 초기에 나왔을 때는 펄 캡슐 옵션이 나오고, 그 뒤로 그라파이트 펄 캡슐, 그리고 이제 요번 달에 에보가 또 나와요.
네. 어, 맞아요. 네.
트림이 바뀔수록 기본 차값 자체의 옵션을 녹여놨죠. 한 삼천만 원 정도?
아,
원래 기본 우루스는 이억 오천 정도, 거기에 한 사천만 원이 실내에 있는 카본이라든가 여러 가지 모든 옵션들을 기본적으로 넣어놔서.
네. 오, 음, 마력하고 엔진 똑같은데 인테리어라든지 그런 디자인 포인트 달라지는 그런 느낌이란 말씀이시죠?
네네. 네네.
그러면 이 차 같은 경우에는 구매하시게 된 계기가 있을까요?
차 바로 직전 차가 카이엔 쿠페에 탔었어요.
어,
인생 첫 에스유브이 스포츠카만 타고 하다가 처음으로 에스유브이를 사게 된 계기가 이제 아기가 태어나니까, 좀 아기가 크면 뭐 아기랑도 스포츠카 타고 놀러도 가고 할 텐데 깐난 아기니까 세워만 두게 되더라고요.
음, 아, 네, 네, 그쵸.
공간도 안 나오고.
음, 그럼 그 차를 판매를 이미 하신 건가요?
그래서 이제 네, 길 가다가 이제 우루스를 딱 보고, 아, 저거 예쁘다.
네.
그래서 보니까 아, 저 차로 바꿔야겠다.
음,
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
<laughs> 네,
가격도 보니까 제가 알던 고가의 가격대는 아니더라고요.
네.
생각하던 것처럼.
아, 엄청 고가는 아니었다.
그렇죠.
그쵸. 음.
충분히 접근 가능한. 네.
충분히 접근 가능한 이 말이 전 너무 멋있네요.
<laughs>
<laughs> 제 입장에서는 충분히 접근이 가능하지 않아서 이 차는 지금 타면서도 만족하시나요?
너무 만족하죠.
너무 만족해요.
네. 이 차는 사실 혼자는 거의 안 타요.
네, 네.
아이랑 배우자랑 어디 갈 때만 타는데, 차 자체에 주는 어떤 주행 즐거움이라든가 승차감, 하차감, 그런 부분도 차를 사는데 중요한 요인이니까, 그런 부분에서 이제 어디 가서도 뭔가, 네, 그렇죠.
맞아요. 그럼요. 절대 꿀리지 않네요. 예.
아무래도 남자들은 차량 시계에는 욕심을 낸다고 하듯이.
그럼요. 확실히 자존감? 그게 올라가잖아요.
맞아요. 그리고 또 제가 뭐 법인 회사를 운영하는 건 아니라서 요즘 뭐 많은 이슈가 되는 법인 차량으로 슈퍼카들을 산다 하는 것과는 달라요.
네. 아, 아, 개인 하신 거구나.
개인 리스로 그냥 구매를 했어요.
아, 많이 나가나요, 혹시 그게?
육백만 원 정도 나가고 있어요.
아, 육백만 원이요?
보증금을 이억을 넣어놓고 이제 월에 육백씩이 차량 리스료로 이제 나가고 있죠.
네. 아,
좋은 차를 탐으로 인해서 일하는 데 있어서 더 열심히 어떤 계기도 되고, 네.
그럼 자극도 되고, 어, 저는 그 말이 되게 와닿는 게, 차는 그 사람을 대변한다. 남들이 나를 어느 정도의 가치로 볼 수 있는 그 척도가 되기도 하거든요. 이 우루스가 어떤 분들은 이제 람보르기니의 가치관과 조금은 안 맞을 수도 있는 차다라고 얘기를 하긴 하거든요. 근데 제가 또 이제 자료 조사를 하다 보니까 이 우루스가 판매가 되고 나서 십팔 년도부터 판매량이 람보르기니가 오십일 퍼센트가 올랐대요. 사실상 좀 더 대중적으로 접할 수 있게 만든 그런 계기가 된 차가 아닌가. 그 차가 되게 생각보다 엄청 조용하고요.
음.
저는 이게 가만히 서 있을 때도 되게 시끄러울 줄 알았거든요. 근데 그런 게 없어서 좋네요.
그런데 또 반대로 보면 람보르기니라는 브랜드를 갖고 있지만 스포츠카도 아니고, 그러니까 슈퍼카도 아니고, 너무 편안한 세단도 아니고, 그 두 가지의 사실 어정쩡한 위치예요. 두 개 다 만족을 시켜를 주지만 패밀리카로도 좋고 혼자 다니기도 좋은 차지만 어정쩡해요.
어, 네. 네. 어중간하다.
우루스가 나온 지 지금 한 이, 삼 년이 되었는데 기하급수적으로 예약량이 늘어나고 지금은 이제 닫혔어요.
그쵸. 네.
예약 자체가.
아, 닫혔어요?
네.
그러면 지금 출고를 하고 싶어도 못 하는 건가요?
그렇죠. 지금은 닫혀 있어요.
아,
그래서 많이 되게 된 게 요새 또 코로나 시국이고 모든 차량에 어떻게 보면은 출고가 지연되고, 예전에는 차량을 예약을 해서 일, 이 년을 기다린다는 거는 사실 잘 없었거든요.
네. 맞아요. 그쵸.
수제 차량 아니고서는.
그쵸. 이제, 어,
그래서 기다릴 거 어차피 똑같이 기다리는데 이 우루스란 차량 자체에 프리미엄이 많이 붙어 있었어요.
음,
그런 것 때문에 너도 나도 좀 많이 무리를 해서라도 구매하시는 그런 차주분들이 많이 생겨서, 모 차량 유튜브 하시는 분 있어요.
어, 네. 아, 아, 명분이 있네요. 네. <laughs> 네.
그분의 최근 컨텐츠만을 봐도 딱 그거더라고요. 감가가 없는 차량. 우루스가 계약이 많이 되게 된 데가 그런 게 있지 않았나.
음. 왜 시계도 보면은 진짜 고가의 시계는 나중에 가치가 더 올라가는 경우가 많잖아요.
네. 네, 맞아요.
이런 고가의 차는 그만큼 투자해도 그 가치를 느낄 수 있고, 나중에 판매할 때도 오히려 감가가 안 되다 보니까 그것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이게 우리나라만 비롯된 현상이 아니라 지금 미국 같은 경우에도 지바겐 같은 게 삼십삼 퍼센트가 올랐어요.
어. 네. 아, 네.
중고차가.
아, 진짜요?
칠만 불. 좀 특이한 상황이기는 해요.
<laughs>
저 출고할 당시는 십육 개월 정도를 기다렸는데 지금은 한 이 년 이상을 잡아야 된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네. 음, 네.
쉽게 또 접근하기 어려운 또 가격대고 그러다 보니까 수요 자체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음, 맞아, 맞아, 맞아. 맞아요.
이런 차량 그래도 사시는 분들은 저를 제외하고 좀 능력 있는 분들이라서 기다리기를 싫어해요.
네. 네. 아,
그래서 차라리 웃돈을 주고서라도 그냥 빨리 출고 받자.
시간이 아까운 거죠.
그렇죠. 터무니없는 거품을 주는 게 아니라 넘어갈 때도 인정을 받으니까 그래서 형성이 되지 않았나.
음. 음. 다시 한번 느끼는데, 부호들이나 여유가 있으신 분들이 왜 명품을 사고 좀 고가의 차량을 사려고 하는지, 옛날에 정말 뭣도 몰랐을 때는 약간 좀 이렇게 너무 보여주기식인가 했는데, 이제 보니까 이것도 하나의 재테크라고 저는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가치가 사람들이 알아주고 유지가 된다는 것 자체가 엄청나게 큰 메리트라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네.
저는 차주님 선택이, 와, 와, <laughs> 미쳤다.
아, 잠깐만. 아내분이 뭔가 짜증나는 말 할 때 이렇게 달리시면은 조용할 것 같아요.
네.
<laughs> 저 전기차를 되게 좋아하면서도 이 내연기관 그 특유의 이거 있잖아요.
그렇죠.
그 감성이 진짜 너무 사람 설레게 만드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근데 이 차량은 자연흡기는 아니고 터보 차량이라서 배기가 자연흡기 차량에 비하면 한 십분의 일도 안 된다고 봐야죠.
어, 네. 아, 지금 이게 팔 기통 차량 맞죠?
네.
씨씨는 사천 씨씨였고 마력은 육백 마력인가?
네.
예, 그죠.
네, 맞아요.
어.
저보다 더 잘하시네요.
<laughs> 이 안에 인테리어가 오렌지가 너무 멋있고 세련돼 보여요.
네. 이제 펄캡슐로 나온 차량 이후부터만 선택이 가능했던 차량이에요.
예. 예. 약간 요거 인스타 감성이잖아요. 이거 로고 뭐 이렇게 이렇게 찍는 거. 혹시 이런 람보르기니 로고 넣는 것도 돈이 드나요?
다 돈이죠.
아, 다 돈이에요?
네, 요런 스티치 하나도 돈이 들어요.
네. 아, 진짜요?
네, 요 스티치도 차량 색깔과 똑같이 넣을 거냐, 다른 색깔을 넣을 거냐, 오프로드 모드라고 기본은 요거 딱 세 개만 들어가요.
아, 네. 네.
스트라다, 스포츠, 코르사, 사비아, 테라, 네베.
아, 네.
요게 이제 들어가는 것도, 네.
어, 저 이거 궁금했는데 이 드라이브 모드가 뭔지 간략하게만 설명해 주실 수 있어요? 이,
스트라다 모드는 국산차로 따지면 컴포트 모드.
아, 컴포트 모드.
네, 이렇게 변속을 한번 해볼까요?
네.
그러면 이제 스포츠로 바꾸면 아무래도 이제 알피엠 자체가 조금 더 알피엠을 써요.
오, 오, 오. 네, 예, 맞아요.
배기도 살짝씩 이제 밸브가 열리면서 터지기 시작을 해요.
오, 맞아요. 오.
보통 사천에서 오천 알피엠에서 많이 터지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렇게 올라가면 변속 자체도 조금 늦어지고, 이런 식으로 이제
오, 우와. 우와. 오. 와, 미쳤다.
이런 식으로 조금 더 이제 편안하게.
와.
제 고속에서는 스포츠를 항상 놓고 다녀요. 시내에선 시끄러워서 스트라다 모드를 놓고 다니고,
네. 와.
이런 식으로 편하게 가죠.
진짜 스포츠 감성 있네요.
코르사 모드는 계기판도 바뀌어요. 보면 더 알피엠 위주로 이제 화면이 바뀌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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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네.
속도는 오른쪽 아래로 내려가고 알피엠 위주로 바뀌면서 더 이제 악셀을 깊게 밟으면 자동적으로 변속도 안 될 정도로 게이지가 올라가요.
어. 네.
이렇게 보시면.
어. 오. 와, 그 가르르르가 더 들리네요.
네, 사비아 모드 같은 경우에는 모래길, 이제 오프로드, 이게 차고가 지금 올라가요.
네. 아, 모래길.
차고가 총 오 단계가 있는데 코르사에서는 일 단계로 가장 낮은 저차고였어요.
아. 네.
그래서 이제 사 단계로 이제 차고가 올라감으로써 오프로드 길에 적합하게 바뀌고, 테라 같은 경우는 이제 돌길, 자갈길, 이건 조금 더 내려가요.
아. 아.
삼 단계.
약간 캠핑도 많이 다니셔서 넣으신 거세요?
그냥 옵션이라서, 네, 옵션은 안 넣으면 후회하는데 넣고는 후회를 잘 안 하더라고요.
아, 옵션이라서?
네.
맞아요. 네.
네베 같은 경우에 눈길, 네, 사 단계 또, 또 올라가는데, 요번에 눈 많이 왔을 때도 차량에 기본적으로 여름용 타이어가 껴져 있어요.
눈길. 어.
그래서 눈길이 정말 취약한데 스트라다와 네베가 다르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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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어떤 모드를 지금 제일 많이 쓰세요?
스포츠 모드를, 네, 이제 이런 도로 탈 때는 항상 스포츠 모드를 하고, 시내에서는 항상 스트라다 모드.
스포츠를 많이 쓰세요? 음. 네. 어차피 거긴 밟을 일이 없으니까.
네, 기름만 먹으니까.
<laughs> 기름만 먹으니까.
네,
그 내비는 어떤 내비 있어요?
여기서 내비를 쓰는데 잘 안 써요. 업데이트가 안 돼 있어 갖고.
아, 그래서 지금 핸드폰 쓰시는 거구나.
네, 맞아요. 내비는 없다고 보시면.
아, 블랙박스는 지금 이거 순정으로 달려있는 거, 이거 말씀하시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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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이게 시동이 꺼진 상태에서도 좀 상시 녹화가 되나요? 아, 그래요?
네, 어느 정도 시간까지는 돼요.
음, 아,
그래 그 전에 사제로 했을 때 그런 부분 때문에 이제 뭐 보증이라든가 배터리 그런 게 문제가 많이 생겼는데 이제 달려나옴으로 인해서 그런 걱정은 없어졌죠.
네. 음, 아, 확실히 이게 순정으로 이렇게 달아주는 게 훨씬 낫네요.
네, 다 이제는 선택을 하죠.
지금 이게 그래도 여기 무드램프가 여기 있긴 있네요. 여기 쪽에.
맞아요. 사실 이 ambient가 우루스는 너무 약해요. 뭐 벤츠나 다른 차량에 비해서 거의 뭐 안 보이는 수준?
음, 좀,
또 옵션으로 제 기억에 한 이백만 원인가 삼백 했던 것 같아요.
네. 어,
이거를 안 넣을까 했는데 오너 카페에서 다들 후회한다 ambient는.
예. 아, 좀 그래도 벤츠처럼 정말 화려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아쉬움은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도 그냥 넣었어요. 네, 맞아요. 여기 이런 식으로 색깔도 선택이 돼요.
어, 아, 색깔도 있구나.
이게 지금 노란색으로 돼 있어. 블랑코 뭐 이런 식으로 골라서 로스 많이 약해요.
어, 아, 조금 약하긴 약하다.
이게 제일 밝게 해놨는데도 없다고 보시면 돼요.
예. 네. 근데 지금은 다 이렇게 터치식으로 바뀌네요.
네.
오, 지금 시트 포지션도 바뀌네요. 어, 뭔가 마사지 해주는.
그렇죠. 마사지 기능도 요것도 이제 옵션으로 넣고.
<laughs> 옵션 넣으셨어요?
네. <laughs> 밤 깰 때 좋아요.
<laughs> 좀 이렇게 밤 깰 때 좋구나.
네.
네.
그래서 이렇게 힘주고 비비면 괜찮아지더라고요.
네. 어, 이 차도 스마트 크루즈 기능이 있어요?
네, 있어요. 여기 보시면 왼쪽에 요걸 누르면 스포츠 모드에서 사용이 안 되고, 누르고 있으면 이제 스트라다 모드로 가게 되면 차로를 잡아줘요.
아, 있어요? 아, 안 돼요? 스포츠 모드에서는? 아, 음, 중앙도 되는 거예요?
네. 네, 중앙 이거 좀 잡아주고 있는 거 해놓고, 자, 이제 이거 우회전 하니까, 네, 다 잡아줘요.
어, 곡선도 지금, 오, 오, 오.
어, 안 잡아. 이렇게 좀 테슬라에 비해서, 네, 테슬라에서 비해서는, 잠깐만요.
<laughs> 잠깐, 잠깐 좀 위험했는데.
다시 해볼게요.
<laughs> 잠깐 너무 위험했어, 방금. 음, 어, 어, 가네요.
아, 이게 어댑티브까지 작동을 해줘야 작동을 하네요.
어, 간다, 간다. 아, 어댑티드까지.
저도 초반에 기능 살펴볼 때만 제가 써보고 안 썼거든요, 사실.
네. 아, 이건 주행하는 그 맛으로 타는 건데.
예, 그, 예, 그래서 이제 직접 주행하라고 또 뜨고, 속도도 줄이나 한번 보죠.
네. 음, 음, 오, 과연, 오, 줄인다, 줄인다.
줄일까? 어, 핸들도 조향이 되고 있네요.
네, 그러네요. 같이 잡아주네요. 어, 근데 저는 그렇습니다.
되는구나.
어쨌든 이 람보르기니는 람보르기니만의 그 가치가 있고 디자인이 있어서 거기에 느껴지는 그 베네핏이 진짜 이 값어치는 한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좀 비싸긴 하죠.
그, 맞아요. 그 브랜드 값이 한 이억인 것 같아요.
<laughs> 네. <laughs> 브랜드 값이 이억이야.
네.
그러면 또 장점 뭐 있을까요?
차 자체가 주는 장점은, 제 개인적인 생각은 고급 차들을 타고 얼마나 뭐 서킷을 다니고 차의 어떤 극한까지 끌어올리고 하시는 분들은 일 퍼센트 미만일 것 같아요.
네. 음. 네.
자기 만족과 상대방의 시선, 삶의 어떤 동기가 되게끔 그렇게 해서 저 같은 경우에도 이거에 그냥 큰 장점이다 하면 하차감, 안 좋은 의미로도 많이 쓰이는데 이게 저는 좋은 쪽의 하차감, 그러니까 어디를 가서도 저 사람은 좀 여유가 있구나 이렇게 느껴지는 게 보이는 게, 이 차를 타고 다니면 그런 것도 있어요.
음, 음. 어, 예, 뭔가 존경이 되고 동경이 되는 게,
사실 동네에 보면 몇 대 없는 차라서 카톡이 와요.
그쵸, 보기 힘들죠.
어디 가니?
어, 어디 가니?
음, 여기 왜 왔니?
<laughs> 사실 엠엠 플랫폼이 아우디도 있을 거고 벤테이가도 있을 거고 포르쉐도 있잖아요. 근데 저는 독보적으로 람보르기니의 그 존재감은 다른 차를 정말 씹어먹는다, 그 생각을 합니다.
음, 행동도 조심하게 되고.
<laughs> 약간 그거 같아요. 왜 영화 속에서도 정말 이쁜 주인공들은 되게 피곤하잖아요, 삶이. 음.
그런 부분에 있어서 오히려 또 좋다.
음.
준법 정신 투철해지고, 예, 신호 정확히 지키고, 사거리에서 하다못해 좌회전을 할 때도 보통 차선을 물고 좌회전을 해요, 사람들이.
아, 준법정신 좀 사라지고. <laughs> 네. 음. 네, 네, 네.
이렇게 돌아서.
네.
그래서 저는 선 맞춘다고 쭉 가서 이렇게 돌아요.
아, 진짜. <laughs> 아, 근데 그것도 이제 차주님이 성품이 좋으시니까 저 그런다고 생각이 들어요.
음.
그럼 이제 타시면서 좀 아쉽다더라 이런 게 있을까요?
사실 이거 아쉬운 부분은 없어요.
네. 어, 없어요.
너무 만족을 해요. 사실 연비를 보고 타진 않는데 고속 연비는 나쁘지가 않아요.
그쵸. 음. 한 십 정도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팔, 구 그 정도 나오고 시내 주행은 한 이, 삼, 평균에 육, 칠 그렇게 보시면 킬로미터당 삼백 원 정도 잡으시면 돼요.
예, 예. 그러면? 음, 음. 아, 어, 와, 어, 어,
정성가 이제 좀 과격하게 주행을 안 한다고 했을 때 구만 원을 넣으면 삼백 킬로미터 정도를 타요. 보통 람보나 페라리 같은 거 있으신 분들은 차가 한 대는 아닐 거예요. 한 두세 대 있으실 거예요.
그쵸. 예, 예.
그러면 어떤 특이하게 저 같은 경우에도 가족끼리만 사용할 때 이 차를 타기 때문에 일 년에 많이 타야 오천?
예. 네네.
오천에서 일 년?
아,
제가 지금 칠월 달인가에 출고했는데 지금 오천 탔어요. 국산차나 뭐 다른 차 그냥 연비 보통 뭐 만 킬로에 백만 원 는다고 보면 일 년에 이백만 원 추가 지출이기 때문에 큰 게 부담은 안 되죠.
네. 아, 그러네요.
네, 그래서 차 자체 어떤 단점이랄까 그런 거는 전혀 아직은, 예, 만족해요.
네. 전혀 없어요. 어, 네.
너무 만족을 해서 다음 차량도 까만색으로 또 예약을 해놨어요.
구매하시려고.
그라파이트 펄.
그러면 똑같은 람보르기니인데 그래파이트로 가시는 거예요?
네, 맞아요.
아, 음, 네.
그래서 오월 달에 나오면 요걸 이제 처분을 하고 그걸 좀 이제 튀지 않게
아, 그러면 그건 디자인 때문에 넘어가시는 건가요?
순전히 색상이에요.
색상 때문에?
예, wrapping은 하기는 싫고 이렇게 튀지 않게끔 어디 가도 모르게끔, 그래서 블랙으로 오월 달에 이제 출고가 돼요.
아, 네. <laughs> 그 튄 거에 있어서 약간 조금 눈치 보이는 게 싫으셨나 봐요.
예, 좀 신경 쓰이더라고요, 정말.
지금 밟으시면서 백 킬로미터 정도 넘었잖아요.
네.
근데 성능이 워낙 고성능이다 보니까 봤는데 여유가 너무 충분히 있는 듯한 느낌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왜 노래 잘하는 사람들 보면 고음역대 분명히 지르는데 뭔가 더 있을 것 같아.
그렇죠. 남아있는 거, 힘이.
예, 그 더 있을 것 같으면 되게 편안하잖아요, 사람이 듣기에도.
음.
딱 그런 느낌이 듭니다.
고성능 차들이 높은 이제 키로수로 할 수 있다고 하는데 그게 탈 데가 없잖아요, 우리나라에.
예, 네, 네, 그쵸.
결국에는 도심에서는 육십 킬로미터 전후, 고속도로 같은 데서는 이제 백 킬로미터에서 백삼십 킬로미터 전후. 요때 이제 얼마나 차량이 힘이 받쳐주느냐인데, 그거 갖다가 그렇게 타서 뭐 하냐고 하는데 그건 안 타본 사람들 말이고, 힘이 남아돈다는 거를 느끼는 거는 아마 요새 전기차 차주들이 많이 느낄 거예요.
어, 음, 네, 맞아요.
초반 토크가 높아서 힘이 넘친다는 느낌을, 운전이 재밌다라는 게 막 과격하게 하지 않아도 영에서 육십 킬로미터를 직진만 하더라도 그 느낌이 다르거든요.
네, 음, 음, 그쵸.
제일 만족했던 게 브레이크.
아, 브레이크요?
네.
어, 네, 네,
브레이크 자체가 이게 텐피스톤이 들어가서 서주는 것도 정말 여유롭게, 다른 차량들은 브레이크를 밟으면 쏠려요, 앞으로.
네,
근데 요거는 바닥으로 꽂히는 느낌.
어, 와, 오, 오, 우와, 우와, 네, 네.
하다가 이렇게 밟아도 몸이 앞으로 안 쏠려요. 거의 뭐 쏠리지 않고, 다른 차라 같아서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되거든요. 좋은 것 같아요.
아, 진짜 이 느낌이 아니라 이 느낌이에요. 이 느낌.
네네네, 맞아요.
이 느낌. 잡아주는 게.
가도
와, 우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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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도 되나요?
일부러 붙을게요.
우와, 오, 오,
그러니까 이렇게 좀, 아, 내가 급박한 상황에 이 브레이크가 날 지켜주겠구나, 그런 느낌.
음, 네,
포르쉐 차량도 칠일팔 지티엑스가 사 점 영이 이번에 또 새로 나오면서 많이 타는데 비슷해요.
네, 어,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백 킬로미터 초반까지는 정말 재밌는데 그 후로는 이런 느낌이 없어요.
그쵸.
고배기량 차량은 약간 중고속 구간에서 힘이 남는다는 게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음, 맞아요.
이거 다음에 이제 기다리는 건 푸로산게라고, 네, 그거 기다리고 있어요.
음. 페라리에서 나온 그,
그거를 살려고 하니까 빨리 출고를 받으려면 페라리에서 차량을 출고했던 기록이 있어야 된대요.
네, 네, 네,
차도 사고 나서 내 차의 가치가 많이 떨어지면 누구나 좀 속쓰릴 거예요.
맞아요. 그냥 뭔가 기분 안 좋잖아요, 솔직히 말하면.
그래서 네,
와, 저 지금 약간 어이가 없는 게 지금 칠십육, 팔십으로 놓으셨잖아요.
그렇죠.
롤링이 어떻게 이래요?
네, 쏠림이 없어요.
어떻게 이래요? 아니 이게 진짜 육십에서 칠십 정도면 이게 사람이 이 정도로 지금 돌면은 쏠려야 되거든요, 이렇게.
옆으로 많이 쏠리죠.
예. 근데 이게 와,
오히려 이런 커브에서 이렇게 밟아줘도 재밌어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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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다.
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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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미쳤다. 아, 그러니까 아예 안 쏠린다면 거짓말인데 그 쏠림이 속도에 대비해서 너무 적은 거죠, 진짜.
맞아요. 알뜰폰으로 쓰고 있습니다.
뭔가 과소비를 안 하시네요. 그래서 짜잘거리한 거에 그런 돈을 아끼시는구나.
네, 짜잘그리한 건 아끼고 큰 돈은 네, 좀 팍팍 쓰고 좋죠.
그죠? 쓰시는 거고. 음, 제가 아까 전에도 물어보려다 말았는데 이 정도의 경제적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자잘구리한 것도 그냥 막 사고 할 것 같았는데 가, 예, 가게를 <laughs> 아니 능력이 없다뇨.
능력이 없어서 그런 거예요, <laughs> 제가.
무슨 소리세요? 저는 이 질문이 이 영상의 거의 주제이자 핵심일 거예요. 과연 이런 차를 끌려면 도대체 월에 얼마를 벌어야 되나, 이걸 진짜 궁금해 많이 하세요.
차들 보통 할부로 사시니까 할부를 육십 개월로 길게 잡았다고 치면 육십 개월 할부 낼 정도의 돈은 있어야 되지 않을까.
네. 네네.
삼억의 차량이면 일 년에 오천만 원, 한 달에 사백오십 정도는 벌이에서 빠져도 생활에 큰 타격이 없을 때 그 차량을 살 수 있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해요.
음. 네네네. 네네네.
삼천만 원짜리 차량이면 한 달에 오십만 원 정도. 사실 저는 차를 할부로 사본 적이 딱 한 번 있었어요.
음, 네. 네. 어, 예. 네.
예전에 모 스포츠카를 살 때 일생일대 첫 할부이자 마지막 할부였죠.
네. 마지막에.
그때 월할부의 주 유류비의 스트레스가 너무 컸어요.
어. 네.
내가 차를 모시는 건지 차가 나를 편하게 해주는 건지, 할부값 나올 때마다 스트레스 받았고 기름 넣을 때마다 또 스트레스 받았고 하다 보니까 다시는 할부를 사지 말자.
어. 어. 네. 그쵸, 그쵸. 네.
그냥 모아놓은 돈에서 사자.
아하.
그래서 모닝도 샀고 카드도 할부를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거든요.
네.
스트레스를 받아서 빚지는 거를 워낙에 싫어하다 보니까 차량은 일시불로 내가 차량을 살 수 있을 때 그 차를 사는 걸로.
어. 네네. 네.
다만 어떤 그 차량 일시불로 살 돈을 가지고 다른 부가적인 어떤 소득을 창출시킬 수가 있다면 뭐 리스라든가 여러 가지 뭐 할부라든가 그런 식으로는 할 수 있지만 돈이 부족해서, 보증금이 부족해서라든지 살 돈이 부족해서 할부로 접근하는 건 추천하지 않습니다.
네네. 음. 네. 그쵸. 아, 진짜 제가 오늘 정말 많은 걸 배우고 갑니다. 가계부도 저 오늘부터 무조건 필히 쓸 거고 객관화 시키는 걸 작업을 많이 할게요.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자산도 한눈에 보여야 돼요. 모든 게.
아,
기록용으로만 쓰면 절대 비추. 관리면에서 써야 돼요. 예를 들어 카드를 쓰면 기록용은 카드 뭐 식사 이만 원, 뭐 쇼핑 얼마, 기록밖에 안 되거든요.
네. 네네. 네.
그러면은 순자산의 변화가 안 생겨요. 그걸 볼 수가 없어서.
어,
이제 가계부 후임 같은 경우에는 들어가서 내가 이만 원을 기록을 하면 이만 원 자체가 카드면 빚으로 잡히고, 만약 체크카드면 통장에서 바로 빠진 게 바로바로 실시간으로 그게 되니까, 가계부라는 거는 결국엔 자산의 나는 증대의 목적이 있다고 봐요.
네.
가계부를 씀으로 인해서 새는 돈, 또 숨은 자산들, 그런 거를 관리하는 게 가계부가 아닌가.
이게 진짜 다르다. 이걸 모르시는 분들은 기록용으로 쓰거든요.
보통 기록용이죠.
예.
대다수가 돈은 많이 쓴 것 같진 않은데 왜 돈이 이거밖에 없지? 라는 식으로 해서 가계부 접근을 많이 해요.
네.
그거는 사실 큰 의미는 없다, 예, 의미가 없어요.
큰 의미 없다. 음, 키워드는 자산을 증식시키기 위한 돈 관리 목적으로 써야 된다 라는 거죠.
네네네.
그게 진짜 맞습니다.
조금 덧붙이자면 어렸을 때 오백 원, 천 원 모았다가 되게 기뻐지고, 만 원짜리 보면 또 기뻐지고, 십만 원을 모으면 기뻐지고, 이제 백만 원을 모으자 해서 백만 원을 모으고, 이제 사회에 나와서는 천만 원을 모으자, 결혼 준비하면서 더 나이가 들어가면 일억을 모으고, 그런 모으는 게 사실 통장에 찍히는 거라든지 그런 거를 보고 또 목표의식이 생기잖아요.
네. 맞아요. 네.
저축하는데, 그러면서 그거를 느끼면서 이제 앞자리가 바뀔 때 희열을 느끼고, 그런 거에 대해서 이제 가계부를 쓰게 되면 부채와 자산과 순자산의 그래프가 보이고, 내 모든 자산, 하물며 카드 포인트부터 시작을 해갖고, 요새 하도잖아요, 재테크가.
네. 네. 네네.
십 원짜리 하나 누락 없이 로스 없이 다 보이니까 효율적으로 돈을 쓸데없이 안 쓰게 되고 스트레스로 다가오는 거죠.
네.
그렇게 써버리게 되면 내 자산이 줄어드니까 내가 일 년이 지났을 때 자산이 올라 있어야 되는데 정체되거나 떨어져 있으면 내가 일 년 동안 잘못 살았구나.
네. 네.
보통 그러잖아요. 월급 나오면 카드값으로 다 빠져나가고 남는 건 없고.
네. 음, 제가 또 이거 본질적인 질문인데, 그러면 만약에 제가 월 천 이상 벌어요.
네.
그러면은 이제 어떻게 좀 돈 관리를 했으면 좋겠다라 자문을 좀 구할 수 있을까요?
네. 회사를 다니면서 월에 삼백을 버는 사람과 육백을 버는 사람이 저축이 두 배가 아니잖아요.
네.
보통 보면 삼백을 버는 사람이 이백을 저축을, 백만 원을 보통 생활비로 쓴다 그러면 이백을 저축을 하고, 육백을 버는 사람도 백만 원에서 좀 더 쓴다고 해도 뭐 백오십, 이백을 쓰면은 저축은 사백이 저축을 하는 거죠.
그쵸. 네. 네.
그러니까 저축량이 삼백만 원 버는 사람이 이백만 원 저축하는 거하고 육백만 원 버는 사람이 백만 원 쓰고 오백만 원 저축하는 거하고 저축량이 훨씬 커져요.
네네. 네. 그쵸, 그쵸.
말씀하신 대로 천만 원을 만약에 벌게 되면 어떻게 해야 되나. 삼백만 원에서 천만 원 만들면 칠백만 원이 늘어나잖아요. 대략 세 배가.
네.
그럼 천만 원에서 세 배도 삼천만 원인데 이천만 원이 늘어나요.
네.
그러다 보면 결국에는 중요한 건 내 소득의 양을 늘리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네. 네. 음.
그런 말 있잖아요. 사실 아파트나 이런 거를 건물을 어떻게 돈 벌어서 사냐, 이래서는 못 산다라는 말이 나온 것처럼 결국에는 절대적인 소득을 계속 늘려나가야 될 것 같아요.
네네. 예. 음.
그러니까 지출은 거기에 포커스가 맞춰져야 된다는 거죠.
음. 그 늘리는 데 있어서 투자여야 된다는 말씀이시죠?
네, 예를 들어 내가 지금은 삼백을 벌고 있어.
예. 네.
그 생활비는 백을 써야 돼. 이백이 남잖아요.
네네.
이백을 재투자를 해야 되는 거고, 천을 벌면 똑같이 생활비 백으로 쓰면서 구백을 다시 재투자를 해야 되는 거죠.
음, 네. 아, 실은 제가 딱 그렇게 하고 있거든요. 예.
네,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독자가 늘면서 수익적인 것도 늘어나면서 편집자도 구할 수 있게 된 여유가 생긴 게 저는 딱 그 사이클이었어요.
어. 음.
저희 아버지도 사업을 했어서 돈 벌면 다시 이거를 더 크게 돌리기 위해서 투자를 해요.
맞아요.
그게 약간 어떻게 보면 눈덩이 모으는 거와 비슷해요. 눈덩이가 작았을 때는 눈을 굴려도 잘 안 커지는데 이게 한번 눈덩이를 크게 굴려놓으면 한번 굴렸을 때 그 들어가는 눈이 많아지는 거죠.
알아, 알아서 돌아가요. 그리고.
그쵸?
네.
알아서 돌아가요. 내가 굳이 안 굴려도.
같은 기울기에 요만한 눈덩이를 놔두면 안 굴러가요.
네.
이만한 걸 놔두면 그냥 알아서 굴러가요. 무게감이 있어서.
그렇게까지 성장을 일단 시켜놔야 된다. 근데 이거를 제가 왜 다시 한번 강조를 하냐면, 사람들은 그 눈덩이를 굴리는 그 과정을 되게 힘들어하고 못한다고 생각을 해요.
맞아요. 어렵죠.
그러면 뭔가 이거 하나를 놔야 된다라고 생각하는데 저는 이 스위치가 되게 중요하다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일단 안전자산, 내가 월마다 들어오는 건 놔두면서 저는 밤을 새가면서 편집하고 촬영했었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점점 이 수익이 나다 보니까 어, 어느 순간에 지금 월급 받는 것보다 얘가 더 크네?
음,
그리고 비전이 더 있네?
그쵸. 그러니까 넘어가게 되는 거죠.
예, 그러니까 점점 이 일을 내가 점점 줄이게 되고 스위치가 이렇게 되면서 바뀐 케이스거든요.
그렇죠.
예, 저는 그게 필수라고 봐요. 왜냐면 어떤 사업이든 뭔가 할 때 리스크가 있는데 그거를 마치 이걸 놔두고 넘어가야 된다? 이건 진짜 약간 뭐 아니면 도예요.
같이 해야 돼요. 네.
그리고 너무 조급해져 사람이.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그 스위치가 좀 어렵지만 그런 식으로 전환점을 좀 잡고 내가 주도적으로 뭔가 일을 만들어서 할 수 있는 그런 일을 하면 좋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맞아요. 최고죠. 그럼. 유튜버들이 제일 부러운 게 좋아하는 걸 하면서 어떻게 보면 돈을 벌잖아요.
음. 아, 그건 있죠. 예.
연예인들이 방송하고 노는 거 찍으면서 예능 벌듯이.
네.
근데 뭐 그 사람들은 다 자기 나름대로의 고충이 있다고 하지만 사실 직장생활 하는 사람들에 비해서는 훨씬 편하다고 저는 봐요.
맞아요. 네. 아, 그럼요.
그게 그 자리에 올라가기까지는 또 갈팡질팡이 있었을 테고 순간순간 선택을 잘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음. 네. 그 과정은 무조건 힘들 수밖에 없다.
사람마다 이제 다르게 받아들일 수가 있는데 이런 것 같아요.
예, 예, 예. 네네.
직장 생활을 하다가 내가 월급이 예를 들어 연봉 사천이다.
네. 음.
그럼 보통 한 이백, 뭐 한 팔십 정도로 실수령을 할 테고, 연봉 한 육, 칠천이다, 칠천이다.
그죠. 네. 예.
그러면은 뭐 한 사백 후반, 일억이다 하면 육칠백 이렇게 될 텐데, 그렇게 월급을 몇백만 원씩 받는 사람한테 누군가 천만 원을 번다 그러면 부럽다.
네네. 네.
이천만 원을 번다.
음.
저 사람 무슨 일 하는 거지?
음.
삼천만 원을 번다.
음.
사기꾼이 아닐까?
아.
사천만 원을 번다. 아니야, 저 사람 분명 뭔가 불법적인 일을 할 거야 라는 생각을 보통 해요.
음. 그렇죠.
저도 그랬었고. 그런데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은 전 발전이 없다고 봐요.
맞아요. 맞아요.
그렇게 버는 사람들이 주위에 있다면 시간을 꼭 내달라고 하셔서 따라다니다 보면 생각이 바뀌지 않을까.
네. 저는 저한테 좀 칭찬하고 싶은 건 그건 있어요. 제가 어떤 사람이 몇 천만 원 번데 저는 단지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그래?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데? 그럼 내가 한번 해볼게. 말씀하신 그 가계부처럼.
그런 사람들이 성공해요.
네. 아니, 번다잖아 저 사람이.
네.
그럼 내가 가만히 있으면 어차피 의미가 없는 거잖아, 이 시간에. 해보고 싶지 않아? 저는 이런 마인드거든요. 그러면 일단 해봐. 이거를 행동으로 옮긴 사람과 그냥 저런 게 있구나, 이거는 굉장히 갭 차이가 나중에 엄청나게 크다고 생각해요.
이게 부동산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음, 음.
부동산이 사실 오를지 안 오를지는 그 당시엔 몰라요.
그쵸. 그쵸, 그쵸.
근데 오를 거라고 생각을 한 사람들이 결국 투자를 하고 산 사람들은 벌었고 올랐으니까, 안 산 사람들은 계속 욕을 해요.
네. 음, 맞아요.
저거 불로소득이다 뭐다.
맞아요.
그거랑 똑같은 것 같아요. 그럼 결국 안산 사람들끼리는 안산 사람들끼리 어울려서 대치관계가 생기듯이 소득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네, 진짜로.
어느 정도의 소득끼리는 그곳 많은 사람들끼리 정보 공유가 있잖아요. 아, 이게 참 색안경을 안 끼고 그냥 좀 이렇게 된다고 싶으면 계속 두들겨 보다 보면 되지 않을까.
네. 제가 이렇게 오늘 우루스 오너 인터뷰로 맨 처음에는 그냥 가볍게 이 차가 얼마큼 좋은지 그거에 대해서 좀 생각을 했는데 굉장히 또 딥한 얘기를 한 것 같아요. 내용적인 부분에 있어서 사실 예, 지금 그게 되게 포인트긴 해요.
<laughs> 돈 얘기만 한 것 같네요. 재테크. 네.
어차피 이제 차라는 건 좋은지 알고 타고 싶은 차라는 건 누구나 다 아니까 차를 살려면 나는 어떻게 행동을 해야 되고 생각을 어떻게 바꿔야 되고 이 차를 사는 사람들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사는지 그거에 느끼는 게 저는 이 영상의 매력이고 포인트라고 봐요. 예.
제가 아직 부자가 아니라서 그런 것 같아요.
예. <laughs> 아니 저에게는
정말 부자들은 사실 뭐 재테크 안 하겠죠. 저도 그러니까 나중에 더 성장을 한다면 재테크 안 하지 않을까요? 이제 아끼는 돈보다 버는 돈이 훨씬 많아지면 상황이 왔으면 좋겠죠.
아, 네.
근데 지금은 뭐 아직은 아껴야 되니까 뭐 어디 가도 쿠폰 꼭 챙기고, 예, 뭐 핫딜 뜨면은 쟁여, 뭐 휴지도 쟁여놓고.
쿠폰 꼭 챙기고 아까 전에 그 핫딜 뜨면 이제 그걸로 결제하죠. 보통 제 주변에도 여유가 있으신 분들이 자잘구리한 건 아끼면서 큰 거 쓸 땐 또 쓰시거든요. 어쨌든 그렇습니다. 차 리뷰하러 왔다가 인생 공부하고 가네요. 그리고 마지막은 역시나 우루스는 우루스다. 여러분 부자 되시고 행복하시고 꼭 우리도 자본의 위에 서는 사람이 됩시다. 끝!